자, 상상해보세요. 칠흑같이 어두운 태평양 한복판, 나침반도 GPS도 없던 수천 년 전의 고대인들이 어떻게 그 넓은 바다를 자기 집 앞마당처럼 누비고 다녔을까요? 단순히 운이 좋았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 비밀스러운 길잡이가 있었던 걸까요? 오늘 기묘한 다락방에서 들려드릴 이야기는 현대 과학이 수십 년간 매달렸음에도 끝내 정체를 밝혀내지 못한 바다의 유령빛 테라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뱃사람들이 술자리에서 나누는 흔한 허풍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2011년 작가 제프 에반스는 자신의 저서에서 소름 돋는 경험을 털어놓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마치 누군가 강력한 서치라이트를 켠 것처럼 선명하고 곧은 흰색 빗줄기가 바다를 가르며 지나가는 것을 목격했다는 거죠. 이건 우리가 흔히 아는 번뜩이는 윤슬이나 파도의 거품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1972년의 만년의 기록입니다. 세계 일주를 밥 먹듯이 하던 베테랑 항해사 데이비드 헨리 루이스 역시 이 빛을 보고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는 번개처럼 날카롭고 끊임없이 움직이는데 일반적인 바다의 발광 현상보다 훨씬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온다 라고 묘사했죠. 처음엔 피곤해서 헛것을 본 줄 알았지만 태평양을 지날 때마다 반복되는 이 현상을 보며 그는 확신했습니다. 이 바다 밑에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요. 자, 여기서 인류학자 마리안 조지 박사가 등장합니다. 그녀는 처음에 이 이야기를 듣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에이, 무슨 바다 밑에 빛이 있어. 과학적으로 다 설명이 가능할 텐데. 라며 호기롭게 1993년 산타크루즈 제도로 향했죠. 원주민 길잡이 카베이아와 함께 배를 타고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그녀의 오만함은 순식간에 공포와 경외감으로 바뀌었습니다. 눈앞에 나타난 것은 현지어로 테라파, 즉 바다의 영광이라 불리는 신기한 빛이었습니다. 지평선까지 굽지 않고 일직선으로 뻗어나가는 백색의 광선, 비가 오고 화산재가 날려 앞이 보이지 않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이 빛만은 흐려지지 않고 일정한 밝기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속에서 빛은 굴절되는 게 상식이죠. 그런데 테라파는 그 물리 법칙을 비웃기라도 하듯 완벽한 직선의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마리안 박사는 무려 15년 동안 수십 번 넘게 탐사를 떠나며 이 빛을 기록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더욱 기괴했습니다. 테라파는 항상 섬에서 바다 쪽으로 뻗어나오는 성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주민들은 방향을 잃으면 이 빛을 거슬러 올라가 섬을 찾았다고 합니다. 박사는 이 내용을 논문으로 발표했지만 학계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원주민들이 백인 여성을 속인 거다, 착시 현상일 뿐이다 라며 비난이 쏟아졌죠. 하지만 폴리네시아 원주민들은 당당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테라파가 가짜라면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섬들을 정확히 찾아가 정착했겠느냐고요. 실제로 유전자 분석 결과 이들은 수천 년 전부터 태평양 전역을 연결하는 거대한 문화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현대 항해 장비로도 힘든 일을 그들은 바다 밑의 빛을 보고 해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의심 많은 과학자들의 반론을 들어볼까요? 가장 유력했던 건 야광충 가설입니다. 플랑크톤이 빛을 내는 현상 말이죠. 하지만 야광충은 푸른 빛을 내고 파도에 흩어지는데 테라파는 선명한 흰색의 완벽한 직선입니다. 탈락이죠. 그럼 지진광일까요? 지각 변동 때 생기는 빛 말입니다. 하지만 지진광은 하늘에서 나타나고 지진의 진동이 느껴져야 합니다. 테라파는 고요한 수면 아래에서만 보였죠. 역시 탈락입니다. 세인트 엘모의 불, 배의 돛대 끝에서 일어나는 방전 현상이지만 테라파는 수면 근처에서 발생합니다. 달빛의 반사, 집단 환각. 그 어떤 과학적 잣대를 들이밀어도 이 똑똑한 빗줄기의 정체를 완벽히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태평양의 노련한 항해사들은 이 빛을 나침반 삼아 바다를 건너고 있습니다. 과학은 여전히 이를 미스터리라고 부르지만 누군가에게는 수천 년간 생명을 지켜온 실존하는 가이드인 셈이죠. 과연 테라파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심해 생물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고대부터 이어져 온 지구에 숨겨진 메커니즘일까요? 세상에는 우리가 다 안다고 자만하지만 여전히 어둠 속에 감춰진 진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바다의 유령 빛 테라파. 여러분은 그 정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기묘한다락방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더 기괴하고 신비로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